TSW, 스테로이드 리바운드, 스테로이드 알약 먹고 걸린 부작용에 의해 피부 뒤집어짐. 이걸 낫기 위해서는 헬스를 하셔야 됩니다. 헬스, 그러니까 아령 드는 거요. 무거운 거 드는 거요. 그 무거운 거 드는 거, 그 헬스를 하시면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아요. 근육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게 코르티솔을 분비시키고 코르티솔과 함께 부신피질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요. 저희가 이 피부가 뒤집어진 이유가 호르몬 언밸런스 때문인데 그 호르몬 불균형이 부신피질 호르몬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서잖아요. 그러니까 부신에서 지금 저희 혈중 농도에 부신피질 호르몬이 과도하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알약으로 먹었기 때문에, 그래서 공장이 가동을 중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피부가 뒤집어진 거잖아요. 호르몬 불균형으로. 그 부신피질 호르몬이 다시 분비되도록 촉진을 시키려면 헬스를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헬스를 할 때 막 또 똑같은 얘기 다르게 하는 건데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그 저항을 견디고 그 무게를 드니까 몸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코르티솔 호르몬과 함께 부신피질 호르몬이 분비됩니다. 그리고 헬스 하시니까 당연히 뭐 닭가슴살이나 계란 같은 거, 단백질 음식, 뭐 두유 같은 거 많이 드셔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고 있어요. 그 이유는 그 피부도 단백질이고 근육도 단백질이잖아요. 근데 근육이 너무 많아지면 제가 먹은 단백질, 뭐 예를 들어서 뭐 닭가슴살을 뭐 5개 먹었다. 그러면 그 단백질 5개의 양이 모두 근육을 만드는 데 쓰일 거 아니에요. 빨리 피부를 만드는 데 쓰여서 빨리 이게 각질이 빨리빨리 생겨서 빨리 떨어져 나가고 그래야 그 부위가 낫는 건데, 그런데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그 유산소성 운동이 그 커진 근육을 태워서 다시 작게 만들어요. 근데 저희의 목표는 근육을 크게 만드는 게 아니라 부신피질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헬스를 한번 하시고 이틀 정도는, 한 2, 3일 정도는 이제 러닝머신 또는 조깅을 하셔서 또 다시 그 근육을 빼. 그리고 또 러닝머신을 뛰면은 그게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니까 그 피부도 빨리빨리 이제 새롭게 재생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하루는 헬스를 하셔서 부신피질 호르몬을 분비시키시고 2, 3일 정도는 러닝머신을 뛰셔서 그 커졌던 근육을 다시 작게 만들고 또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만들어서 빨리빨리 각질이 떨어지게 만들고 이 사이클을 반복하셔서 이걸 나으셔야 됩니다. 그 어느 시점에 도달하시면은 이게 안 나으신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이게 잘 안 낫는다는 걸 저를 느끼거든요. 그러니까 한동안은 그냥 헬스나 조깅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계속 조금씩 나았어요. 근데 이게 거의 한 95% 완치되고 5% 남으니까 그 시점부터는 너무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헬스를 도입했는데 다음날 막 턱 밑에 막 각질이 막 우수수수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그 각질이 떨어지는 증상이 완치된 다른 부위들이 나을 때 나왔던 증상이거든요. 그렇게 각질이 막 우수수수 떨어지고 나서 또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 부위가 부위별로. 그런데 헬스를 하니까 갑자기 막 그런 변화가 확실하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헬스가 그 내가 챗 GPT한테 <laughs> 물어본 대로 부신피질 호르몬을 잘 분비를 촉진시키고 있는 게 맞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했고요. 저희가 그 헬스를 통해서 원하는 건 근육이 커지는 게 아니라 부신피질 호르몬 분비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조깅을 한 2번 정도, 3번 정도 하셔서 다시 근육을 작게 만드시고 신진대사도 빠르게 하셔서 조깅을 통해서 그래서 피부 재생도 빠르게 되게끔 하시고, 그리고 제가 느낀 게 제 몸에 지금 호르몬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아주 확실해요. 제가 TSW뿐만 아니라 포경수술 부작용도 있잖아요. 부끄럽지만. 그래서 저는 TSW 걸리기 한 이전 한 5년, 한 최소 3년 이상은 헬스를 피했어요. 그런데 제가 한 번은 그냥 헬스장 가면 있는 기구들이 재밌어 보이니까 딱 2번 정도 그 벤치머신인가? 그 뭐지? 하여튼 뭐 인클라인 뭐시기 뭐 하여튼 그런 머신을 2번 정도 당겼거든요. 근데 그거 2번 당겼다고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성욕이 미친 듯이 폭발해서 막 당장 자위행위 해야겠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게 테스토스테론 분비에 예민하게 반응하던 제 몸인데 지금은 이제 이 TSW를 낳기 위해서 헬스를 전신을 막 엄청 나름 빡세게 굴리거든요. 그런데도 성욕이 안 와요. 그러니까 그 지금 TSW 걸리기 전과 후가 지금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. 전에는 그거 머신 두 번, 아까 한 번, 두 번, 그렇게 두 번 당겼다고 성욕이 폭발했었는데 지금은 전신을 뭐 등, 뭐 팔, 뭐 복근, 뭐 삼두 따로, 전완근, 뭐 허벅지, 하여튼 그렇게 가슴 이렇게 다 타겟팅을 하는데 그런데도 성욕이 안 들어요, 지금은. 그러니까 지금 확실히 지금 호르몬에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주 먼 미래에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힌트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추가적인 내용 말씀드립니다. 예, 영상 너무 대충 만들었는데 제가 계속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면서 이렇게 잘 만들려고 이렇게 대기를 하니까 항상 힘이 없어서 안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충 찍습니다. 하여튼 근데 뭐 내용은 다 전달됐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은 헬스를 꼭 하셔야 된다. 그리고 헬스와 함께 유산소 운동 두세 번 정도를 병행하시면 좋다. 그러니까 하루는 헬스, 하루는 유산소, 또 하루 유산소, 또 하루 유산소, 그 다음 날은 헬스, 또 유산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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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스, 유산소, 유산소, 헬스, 유산소, 유산소, 헬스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2, 1, 2, 1 아니면 3, 1, 3, 1 이런 식으로. 이상입니다.